안녕하세요. 썰 풀러온 저입니다. 제가 바로 썰을 풀어보자면, 때론 엄마 생일에 제가 저희 동생 언니랑 같이 생일 선물을 사러 다이소에 갔어요. 근데 다이소에 선물을 다 사고 이제 고생한 저를 위해 알파문고에 가줬는데 이제 거의 다 다 와서 기분이 좋았던 찰나 어떤 아저씨가 그 부동산 구석에서 오줌을 싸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겁나 더러워서, 근데 다행히 네, 보이진 않았지만 소리가 너무 불쾌해가지고 되게 짜증났지만, 굉장히 짜증났지만 이제 알파문고에 딱 들어오고 다시 기분이 좋아졌다는 그런 어이없고 더러운 썰입니다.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있으셨다면 데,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댓글에 남겨주세요. 안녕. 아 맞다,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거 필수!